살 때부터 좀 약간 설렜어. 세븐틴은 247, 365 뽕을 뽑으려고 하네. 진짜 너무 편하고 좋은데?
아, 진짜 너무 웃기네.
왜?
다른 팀이랑 전혀 다른 그림일 거 아니야.
근데도 우리 셋이라서 가능할.
완벽하네. 쓸 거야 이거? 오케이.
아, 너무 이게 계속 움직여야 돼. One.
집으로 돌아오면서 다른 이름은 아픔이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고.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. 우리 사랑 모두 다.